스포를 조금 색다르게 해보겠습니다. 그냥 지금 바로 그냥 스포를 해볼게요. 버블로 연막 작전을 해야 되니까 뭐 하냐고 하나 일단 알겠습니다. 뭐해? 노아 생각. 울 공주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 공주는 뭐하고 있어? 안녕. 골뱅이 왕자들.
줄게 내 갤럭시. 자, 평소 제가 핸드폰 하는 모습 멤버들이 자주 따라하곤 했는데 이번엔 찐 갤럭시가 저 노아와 함께 깜짝 이벤트를 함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
네. 맞아요. <laughs> 여러분 놀라셨죠?
내가 갤럭시를 쓰는 이유 이벤트에 바로 저 노아가 함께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좋습니다.
Star, shooting star, 줄게 내 galaxy. Cause I'm a pilot anyway. Cause I'm your pilot. 내 곁에.